릴레이캠 숏폼은 제한 시간 60분 안에 6개의 구간으로 나눠진 K-팝 곡으로 6명이 한 대의 카메라를 릴레이로 넘겨받으며 촬영하는 미션인데요.
이거 지금 60분이 주어진 게 아니야. 한 10분씩 주어진 거야.
척박하네.
6개의 숏폼은 매드지니어스 채널에 업로드되고 제한 시간 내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매드지니어스에게 benefit이 제공됩니다. 릴레이 캠 숏폼 미션곡은 바로 Tomboy입니다.
K-pop 숏폼이라는 미션 듣고 오케이! 자신 있습니다. 첫 번째부터 제일 못하는 거 나오네. 걱정이 되죠.
나 진짜 깜짝이야. 죄송해요. 에?
Tomboy가 6개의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.
아, 이렇게.
아.
진짜 애매하다.
그니까.
딱 잘라지는 게 아니라.
3번. 무조건 가져와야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.
딱 5파트 듣자마자 바로 뇌 속에서 아이디어가 번쩍 떠올라서 아무도 뽑지 마라, 제발.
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5구간 하고 싶었어요.
구간 선택의 우선권은 여러분의 첫 번째 컨텐츠 자기소개 숏폼의 실시간 좋아요 순위로 결정하겠습니다.
아, 실시간 좋아요 순위야?
자기소개 좋아요 순서대로.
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.
경쟁이네.
완전 네, competition. 예.
오, 재밌네. 나왔다. 나왔어요.
오. 아, 이거를 대놓고 이렇게 알려준다고?
와.
제 1위였습니다.
이거는 뭐 그냥 영상을 잘 만들었냐 못 만들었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각각 개인의 인기 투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.
제가 2위더라고요. 살짝 설렜어요. <laughs> 왜 6위지?
너무 화나가지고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.